오늘은 질병과 관련한 이야기, 맨발 걷기는 의학이다는 조금은 뜬금없지만은 맨발 걷기는 의학이다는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순천지회 회원으로 영상을 담당하고 있는 맨발 전기기능사입니다. 금융업에서 삼십 년 근무 후 은퇴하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시작한 전기 공부와 동영상 편집 공부를 하면서 우연치 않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선택을 맨발 걷기를 생각하고 있는, 맨발 걷기를 좀 더 일찍 알았으면 하는 후회도 있습니다만은 맨발 걷기를 시작하면서부터 삶의 활력과 행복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잠깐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라 그러는데, 피알은 피가 나고 알이 배이도록 자기를 알리는 게 피알이라 그러는데요. 제 피알을 간단히 짧게 해보겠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맨발 전기 기능사를 검색해 구독을 눌러주시면 사십오 편의 영상이 나오는데, 반은 전기 관련한 영상이고 또 나머지는 맨발걷기 순천지회의 활동과 저의 맨발 걷기와 관련한 내용들이 영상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은 구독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저한테는 엄청난 힘과 격려를 주신 겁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제 나이가 육십 대 후반을 가다 보니 생채기 하나 생겨도 쉽게 아물지 않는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다리지 않은 불청객들이 찾아오고, 찾아왔는데, 가장 큰 변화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백육십육까지 올랐고, 그 다음에 황반변성이라는 눈의 질환이 찾아왔는데, 황반변성은 그 원인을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신생혈관에 물이 나오고 혈액이 눈에 고이면서 시력이 점점 떨어지는 무서운 병이 찾아오게 됐습니다. 사실은 이와 같은 여러가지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 제가 선택한 게 맨발 걷기인데, 맨발 걷기를 하면서 의외의 선물을 저한테 주었, 주었는데, 그 의외의 선물은 다름 아닌 이 년 전부터서 왼쪽 엉치뼈 위와 허벅지로 이어지는 통증과 무릎 연골 주변이 쑤시고 아픈 증세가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사실 전혀 기대치 않았던데 정말 저한테는 조그마한 기적인데, 알고 보면 간단한 원리에 의해서 나아진 것 같습니다. 맨발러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세 가지 원리, 지압 효과와 접지 이론, 그리고 발바닥 아치 이론과 발바닥 운동에 대한 효과인데, 이 세 번째 발바닥의 아치 이론과 발가락 운동, 스프링 효과에 의해서 전적으로 제 허리와 그 다음에 무릎의 병이 치유된 것 같습니다. 저는 맨발 걷기를 확실히 이와 같은 측면에서 의학이라는 결론을 내리는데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 유행한 기능의학의 정의는 어떤 질병이나 고통으로부터 근원적인 뿌리를 찾아서 그 개인에게 가장 최적화된 맞춤 진료를 해서 그 고통을 덜어주는 게 기능의학이라 그러는데, 어쩌면 맨발 걷기와 그 정의가 정말 비슷하고 같은 것 같습니다. 또한 대체의학의 사전적 의미는 주류의학 외의 모든 형태의 의료행위, 주류의학으로 여겨지지 않는 다양한 의료체계를 포괄해서 대체의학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명상이나 마사지, 식물요법, 전통적으로 계승되거나 구전되는 이와 같은 것을 이야기하는데, 맨발 걷기가 대표적으로 대체의학의 정의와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맨발 걷기는 대체의학이고 기능의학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는 의학이다라고 정의를 내리면 틀림없이 맞는 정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대체의학 관련해서 공부를 했는데 거기에서 약은 독이다 라는 김명님의 논문을 읽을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책을 읽는데 약은 대증요법으로 뭐 체온을 올려주고 내려주고 몸이 스스로 치료할 수 있는데 그걸 도와주는 게 아니라 열이 나면 열을 떨어뜨리고 또 기침이 나면 기침을 못하게 하고 이런 이유로 쓰는 것이지 몸을 치료를 한다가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대체의학 공부를 하면서 알았던 게 우리 몸은 스스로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그러면서 열이 나는 이유는 안에서 이 박테리아 바이러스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약으로 열을 떨어뜨려 버리면 일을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이제 죽은 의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 책을 보는데 너무도 많은 의사들의 오진과 또 잘못된 수술, 어, 이런 것들을 제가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도 제가 이제 더 이상 먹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의사를 백 퍼센트 신뢰해서는 안 되겠다, 아, 이런 마음을 먹었던 거죠. 그래서 내 몸은 내 몸 안에 의사가 있다. 아, 그러니 내 몸이 스스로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먼저 장에 독소를 좀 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홍채 공부를 해서 머리가 계속 아팠는데 왜 아픈지 몰랐었어요. 근데 홍채 공부를 하니 장에 독소가 계속 머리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에 있는 독소들을 제거를 하고 식이섬유며 이런 저런 것들을 좀 통해서 제거를 하고, 어, 거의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아팠던 편두통이 장의 독소를 제거하니 다 나섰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장청 내청이라고 장이 깨끗하면 뇌도 깨끗해진다, 이런 소리도 대체학 공부하면서 배웠고, 의사들은 항상 병원 가면 어, 너가 머리가 아픈 이유가 신경을 써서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서 약을 줬는데, 그동안 계속 먹었던 약이 생각해 보니까 그냥 진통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위 상하지 않게 위 보호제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혈압이 높다 그러면서 계속 병원에서 약을 먹으라 하더라고요. 근데 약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이제 안 먹고 운동을 통해서나 또는 뭐 내가 뭐 식품이나 식이 조절이나 이런 것들로, 어, 이상 없이 지내고 있는데, 어느 날은 이제 급성 뇌경색이 온 거예요. 그건 어떻게 왔냐면 이 팔이 살짝 차가워지고 약간 힘이 빠져요. 그래서 병원 갔더니 큰일 날 뻔했다. 그렇지만 치료받으면 괜찮다라고 해서 일주일 전대병원에서 치료받고, 어, 그 이후로 약을 올라갈 때마다 한 보따리씩 줘요. 근데 그 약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보니 뭐 신경 전달 물질을 하나 있고, 어, 하나는 그 소화 될 수 있도록 위를 보호할 수 있도록 이런 거 있고, 혈액 용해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 이것을 내가 약으로 먹을 게 아니라 뭐 효소나 뭐 식품 종류가 어디 없을까 찾다가, 어, 다른 데 찾아서 대체로 먹고 오메가쓰리 먹고 뭐 이렇게 하고 약을 끊었어요. 약은 한 이 주만 먹고. 근데 남편은 이제 시간만 되면 약 받으러 안 가냐 계속 그러는데 안 갔죠. 그러다가 이제 아무 이상 없이 잘 지내고 있는데 이제 혈압이 늘 염려가 된 거예요.
이제 이렇게 맨발을 걸으면서 맨발 걸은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백오십에서 백육십 나오던 게 이제 백삼십구로 떨어지고 백삼십으로 떨어지고, 그래서 지금은 혈압도 정상이고 뭐 손가락 이상 있는 것도 이상이 없어지고 뭐 발가락 튀는 것도 사라지고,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정상으로 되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아서 많은 사람들한테 맨발 걷기 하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등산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만난 사람들을 보니까 등산을 해도 다 고혈압, 당뇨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해결이 별로 안 된다는 그 멋진 명산을 걷고 관절 운동은 될지라고. 근데 등산도 정말 많이 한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 관절에 반드시 문제가 생겼더라고. 근데 이 맨발 걷기는 그냥 질퍽질퍽하니 이렇게 놀면서 편히 하는데 내 몸의 병이 고쳐진다는 정말 생명 살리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 우리 박동창 회장님이 정말로 암이나 고혈압, 당뇨에 우리가 다 약이나 암 환자들 치료하는 내용 들어보면 진짜 하, 그 가슴 아파서 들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자연에서 놀기만 하면 내 몸이 원상으로 다시 회복된다는데 우리가 맨발 걷기 안 하겠어요? 저희 지금 순천 지회에서 왔거든요. 버스 한 대로. 근데 정말 주변에 우리가 많이 알리고 홍보해서 매일매일 하루에 한 시간, 암 환자들은 하루에 한 서너 시간 정도만 흙 속에서 놀면 나만 좋아지지 말고 주변에 꼭 알려주세요.
어이, 고맙습니다.
오늘 만나신 분들 주변에 꼭 알려주세요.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아이고, 화이팅입니다.
진짜 약을 끊을 수 있어요. 오늘 저희 온 중에 약을 요즘 끊었어요. 이런 분들이 지금 너무 많거든요.